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두 번째입니다. 자, 입꼬리 수술을 뭐 하는 데들은 좀 있는데 뭐 아무 데서나 받아도 될까? 그래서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은데요. 자, 입꼬리 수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윗라인과 밑라인의 그 세밀한 조화가 모여서 정점을 이루는 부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윗라인도 찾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밑에 라인도 함께 찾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세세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곳이 여러분들께 저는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저희들은 상담에 상당히 많은 노력을 쏟습니다. 그래서 이미지 자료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원하는 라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입꼬리 수술이 자칫하면은 거 모양이나 뭐 디귿자 모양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제 자료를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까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어, 정보를 잘 얻으시고 그 다음에 확신을 가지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